저는 MZ세대가 선호하지 않는 곳은 위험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MZ세대들이 테이크아웃 커피 들고 왔다 갔다 하지 않는 곳은 위험하다고 봅니다. 바로 MZ세대의 공간 욕망 코드하고 맞춰야 된다고 보거든요.
정부가 어쨌든 부동산 완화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 이걸로 해서 집값이 바닥을 다지거나 반등을 한다고 보시나요?
많이 영향을 미친 건 사실이죠. 정책은 단기적으로는 7, 80% 정도 작용할 때도 많아요. 정책은 거의 다 나왔어요. 이제 국회 통과 안 된 것들이 있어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재초환이라고 그러잖아요. 뭐 그런 문제 완화하는 거. 다주택자 취득세 완화도 아니고 국회 통과 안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 임대사업 중에서 아파트 매입 임대가 있어요. 요것도 이제 정부에서 허용한다고 그랬는데 그것도 지금 아직 법 통과가 안 되고 있고, 단기 양도세율 요것도 지금 완화한다고 그랬는데 아직 국회에 지금 계류되고 있는데, 뭐 이거 통과되면 좋지만 통과 안 돼도 뭐 어차피 규제직이 워낙 많이 풀렸기 때문에, 그죠? 시장 흐름을 뭐 판도를 뒤바꾸고 그럴 정도는 아니고 정책의 일관성이라든지 대국민 신뢰도 이런 차원에서 이거는 완화를 하긴 해야죠. 국회 통과는 돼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규제 아무리 풀어도 하락을 뭐 막을 수는 없는 걸까요?
연착륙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하락폭을 줄이는 효과. 예, 정책은 누적적이라고 표현해요. 갑자기 단박에 이게 먹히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재료가 쌓이면 그때 가서 이제 영향을 발휘한다. 그래서 정책은 누적적이라고 표현하는데, 그래서 이게 시장이 항상 우리가 자꾸 이제 초등학교 때 자꾸 자대고 줄만 그어봐가지고 자꾸 선형적으로 세상을 보려고 그래요. 불연속적이고 이게 비선형적이거든요. 거래량이 많은 것은 정부 약발 효과죠. 정부 대책의 약발이 영향 미친 거죠. 맞죠, 그거는.
최악의 상황 정부는 좀 어떤 카드 꺼낼까요, 그러면?
글쎄요, 뭐 강남 3개구하고 용산도 풀 수 있겠죠.
용산구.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풀릴 수 있어요. 근데 서울시에서 지금 뭐 청담이나 뭐 삼성이나 목동, 압구정 이런 데 뭐 안 푼다고 그러잖아요. 지금 안 풀 가능성이 높다고 그러는데 그것도 풀릴 수 있겠죠. 글쎄요, 지금 뭐 그 정도까지 풀지는 모르겠네요. 시장이 그렇게 나빠질지 그거는 가장 큰 변수는 역전세보다는 저는 그거라고 봐요. 글로벌 금융시장 불안, 저거는 어떻게 불가항력적인 측면이 있거든요.
글로벌 금융시장.
저건 대비가 안 됩니다. 뭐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전망보다 대응이 중요하다는 얘기가 저는 맞다고 보는 거예요. 세상에 대부분이 사업가 분들 만나보시면은 거의 다 회사가 좀 부도나거나 어려움을 겪고 결국은 공중분해되는 건 거의 다 외환위기하고 글로벌 금융위기 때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오히려 저는 세상의 우연성, 이걸 더 예측하지 못하는 예측 범위 밖에 있는 현상들, 이 팻 테일이라고 그러잖아요. 극단값. 이게 결국은 더 중요한 게 아닌가. 대부분이 전망하는 거 보면요, 팩트가 몇 개 안 돼요. 통계 모형 돌려보면요, 팩트 몇 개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마치 세상을 다 아는 것 같지만 보이지 않는 부분이 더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도 합니다. 우리가 시장을 설명할 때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팩트가 절반이 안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제가 너무 한두 가지 어떤 재료만 가지고 시장이 마치 이렇게 될 것처럼 예단하는 것은 또 다른 패착을 부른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럼 다시 집을 사도 되는 시기, 좀 바닥을 알 수 있는 신호, 많은 분들이 사실 요거 요즘에 제일 찾고 있을 거란 말이죠. 뭐 정확하게 말씀하긴 힘들겠지만
아파트로 한정해 보면은 실거래가 기준으로는 1차 세일 기간이 어떻게 보면 그게 마무리된 거죠. 2차 세일 기간이 오겠죠. 그러면 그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거죠. 출렁출렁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급락은 대부분 우연에서 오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기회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문제는 집을 싸게 살려면 캐시를 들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타이밍은 바로 현금을 갖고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그들만의 언어예요. 돈이 없는데 무슨 타이밍을 재요. 타이밍이 가장 전조여건은 돈입니다. 캐시를 쥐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이 MZ세대들이 이 단군 이래 가장 금융지능이 높은 세대잖아요. 전세를 안 사고 월세를 사는 원인 중에 하나도 캐시잖아요.
캐시.
아니 돈을 줘야 내가 타이밍을 잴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제가 시장은 이게 들쭉날쭉 하는 거잖아요. 랜드마크 아파트를 항상 염두에 두십시오. 내가 나홀로 아파트를 사더라도 랜드마크 아파트하고 비교하셔야 돼. 이 바닥 신호는 랜드마크 아파트에서 옵니다. 마치 금융상품처럼 거래되는 게 랜드마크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뭘 사면 안 되느냐. 나홀로 아파트 시세 얼마인지 잘 모릅니다. 반드시 랜드마크 아파트 비교를 해봐야 되죠. 과거 고점이 얼마였는데 지금 얼마나 차이 난다. 단독주택 시세를 잘 몰라요. 오피스텔 시세를 몰라요. 상가주택 시세를 잘 몰라요. 다세대주택 시세를 잘 모릅니다. 지금은 아파트 외에는 떨어진 게 별로 없기 때문에 다른 건 아니 안 떨어진 게 아니라 거래가 없어서 시세가 얼마인지를 몰라요. 이 착시현상이 심각한 거거든요. 감정평가를 해봐도 약간 높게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저는. 왜냐하면 금리를 포함 안 시킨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과거 최고가를 가지고 감정평가를 하는 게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감정평가가 높게 나오던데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중요한 거는 거래가 찾아야 내가 이게 싼지 내가 타이밍도 한번 재볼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별로 의미가 없다. 바닥은 내가 어떻게 이때다 라고 생각하는 그 시점에 찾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지금 연말에 온다고 그러는데 제가 그랬어요. 연말에 안 오면 어떡할 거냐고. 그럼 완전히 생각이 그러면 뒤죽박죽 되는 거잖아요. 그러지 말고 너가 그러면 고점 대비 싸게 살 수 있는 그 가이드라인이 있을 거 아니냐. 그걸 보고 의사결정을 하는 게 중요하지. 그 타이밍이 딱 그때 찾아오기를 기다린다는 것은 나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의사결정이다. 이게 시장이요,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이게. 이런 겁니다. 왜 전망이 안 맞냐면요, 우리가 활을 쏠 때 사거리가 멀수록 어떻게 보면은 안 맞죠. 그래서 장기 전망은 별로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저는 전망을 1년마다 잘라서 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면서 대응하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리는데 왜 전망이 안 맞느냐? 표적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활 쏘는 분들 보면은 바람까지 다 계산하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위로 휙 올라가고 갑자기 아래로 내려갔다가 갑자기 뺑 돌았다가 옆으로 가버리면 어떻게 맞춰요? 그만큼 표적이 가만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수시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불규칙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은 거고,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쏠림 현상, 제가 지난번에 그때 나와서 군집행동 말씀 한번 드렸잖아요. 과거에 비해서 훨씬 공룡화된 이 시장이 빠른 속도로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이 예측이라는 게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월가에 이런 속담이 있거든요. 당신이 전문가가 되려면 두 개를 지키라는 거 아니에요. 첫 번째, 기록을 남기지 마라. 저도 기록을 남겨서 골치 아픈데. 두 번째, 자주 전망하라.
네.
이런 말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게 왜 전망 비즈니스가 하나의 거대한 산업이 됐는지 저는 잘 모르겠다니까요.
네.
물론 전체적인 추세를 보면은 알 수 있죠. 집값이 크게 오르지 않는다. 누구든지 다 알아요.
네.
그죠? 근데 이게 이제 미래가 불안하니까 인간들이, 그러니까 자꾸 미래를 어떻게 좀 얘기하는 사람 얘기를 듣고 싶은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는 충분히 이해되죠. 근데 문제는 저는 그 사람들 얘기를 듣더라도 너무 경도되지 말고, 아, 그럴 수 있겠구나 라고 중지를 모아보는 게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자꾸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문가는 보니까 정말 이게 주기적으로 부상과 소멸을 이게 반복해요. 한 번 떴다가 어느 날 또 사라지고 또 새로운 또 전문가가 등장하고 이렇게 주기적으로 반복하는 이런 특성이 있어요, 이게.
공감이에요. 네네.
그래서 옛날에 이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혁명이 한번 확 이렇게 일어나면은 지식인들이 한꺼번에 싹 휩쓸려 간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것처럼 전망으로 비즈니스 하는 것은 저는 그런 말씀드렸는데 단두대에 못 걸어놓고 장사하는 거라고 그러는데 그게 잘 안 맞습니다.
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집값이 그럼 바닥을 찍은 다음에 반등 시에는 이제 V자 반등을 하기 힘든 거겠죠, 당연히.
큰 추세를 보면 그럴 거예요. 이렇게 봅니다. 약간 바닥이 깊은 형태의 U자형이나 W자형 가능성이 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리먼 사태가 터지고 나서 수도권 아파트가 전고점을 돌파하기까지 8년 정도 걸렸죠. 짧게 보면 V자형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길게 보면 뭐예요? 길게 보면은 저는 W자형 가능성 아니면 울퉁불퉁한 어떤 그런 모습, 그런 측면에서 좀 시장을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거죠.
자, 그러면 부동산은 좀 언제 팔아야 될까요? 하락의 시장은 어떻게 좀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사실 2021년 10월 때 팔았으면 뭐 그분은 해피했던 거잖아요.
해피했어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팔려면요, 전제 조건이 있어요. 이것도 대단지에 사셔야 타이밍을 잴 수 있어요. 대단지는 마치 금융상품처럼 사고 파니까요. 제가 아는 분이 진짜 그런 사람 봤어요. 집 한 채인데 강남의 집을 이제 고점에 사서 전세 살다가 요번에 한 시세보다 한 7, 8억 싸게 샀더라고요.
네. 네.
지금 대단하던데, 저는 고점이 언제냐. 여러분들이 현실에서 고점을 체크하는 방법은 예능 프로그램에 전문가가 나왔을 때예요.
네네. 주식이나 부동산.
네, 맞습니다. 제가 코스피가 3300 고점 찍은 지가 언제인지 아세요? 2021년 6월입니다.
6월.
그런데 이때 보면은 예능 프로에 굉장히 많은 전문가들이 나오세요. 그리고 부동산 전문가 한 분 나온 거 봤는데 그때가 언제냐? 2021년 10월에. 예능 프로까지 이런 재테크 전문가가 나왔다는 것은 자본에 대한 사회적 욕망이 극에 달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려요. 영웅이 탄생하면은 그 시장은 버블이다. 근데 문제는 그때부터 이제 영웅 따라하기 이렇게 학습 열풍이 분 거 아니에요? 나도 저 사람처럼 따라하면은 성공 스토리를 쓸 수 있다? 그게 버블이었어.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예능 프로그램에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전문가가 나오면은 그때는 팔 때다. 약간 버블이다. 이렇게 제가 새로 개발한 거예요. 이거는. <laughs> 맞더라고 보니까 조사해 보니까.
한국 집값 그럼 향후 좀 길게 뭐 10년 위험하다고 보시는 게 있을까요?
당연하죠. 그거는 맞죠. 그러니까 시장을 볼 때 이런 거예요. 항상 상품별로 다르고 지역별로 다르고 통계별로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그럼 멀리 바라볼 거냐 지금 그냥 한 4, 5년만 보고 얘기할 거냐 이게 또 다르단 말이에요. 당연히 10년 이후 보면은 솔직히 저는 별로 좋게 안 보죠. 지금 인구 쇼크가 이른바 이제 저출산과 고령화에 따른 2030년 이후에 나타난다는 그런 전문가들 얘기가 많잖아요. 그러면은 부동산 시장도 결국은 인구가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럼 이 펀더멘탈이 별로 시원통치 않은데 어떻게 집값이 올라갑니까? 다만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좀 보수적으로 보셔도 된다. 시장이 초양극화 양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평균의 함정이라고 그러거든요. 되는 곳은 더 오르고 안 되는 곳은 더 떨어진다 이런 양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 아마 시골의 논밭 이런 것들은 뭐 자초자산, 부동산이 감옥 같아요. 뭐 이런 그런 뭐 얘기가 많이 나올 겁니다. 그때 가면은. 근데 인구 쇼크하고 서울 아파트 값하고는 반드시 그거를 이렇게 병렬을 놓고 이렇게 연결하는 것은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일본 도쿄 뭐 3개국 이런 데도 보면은 뭐 조금 많이 회복하는 그런 모양새도 나타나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큰 축으로 보면은 일본하고 좀 따져보면은 도심 쏠림 현상은 더 심해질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극과 극인데 어떤 지역에 따라서 뭐 초양극화 양상이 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다만 멀리 바라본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부동산에 몰빵하는 이거는 좀 위험하다고 저는 봐요. 부동산 불패 신화는 저는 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자산을 좀 분산하는 원화 자산이잖아요, 이게 우리나라 부동산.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기축통화하고 좀 나눈다든지 아니면 글로벌 뭐 자산하고 좀 분산하든지 그런 대비책을 스스로 좀 마련해야 된다. 부동산만 바라보고 있기에는 조금은 위험한 어떤 그런 측면이 있는데, 다만 우리가 빠지는 가장 함정 중에 하나가 평균의 함정이다. 이거는 좀 명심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수도권과 지방 소도시의 차이가 이제 극명하게 좀 나뉘겠네요.
맞, 그렇다고 보면 되죠.
자, 위험하다 말씀해 주셔서 그럼 지금 특히 좀 조심해야 하는 주택, 위험한 투자 뭐라고 보시나요?
저는 MZ세대가 선호하지 않는 곳은 위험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MZ세대들이 테이크아웃 커피 들고 왔다 갔다 하지 않는 곳은 위험하다고 봅니다.
바로 MZ세대의 공간 욕망 코드하고 맞춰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면은 단독주택은 MZ세대하고 안 맞아요. 특히 외곽의 단독주택. 도심은 관계없죠. 전원주택도 MZ세대 코드하고 안 맞고요. 주택보다 더 심각한 게 이 상가 문제라고 봅니다. 이 mobilism이라고 표현도 하잖아요. 그 모바일로 쇼핑하니까 구조적 불안 가능성도 다분히 있다고 보는 거고, 그리고 아기를 안 놓고 나이 들어가시는 어르신들이 많으면은 소비를 안 합니다. 인구 쇼크의 가장 치명적인 게 저는 상가라고 봐요. 통건물인 상가 건물하고 구분 상가, 뭐 분양 상가 이거는 좀 다릅니다. 뭐 통건물이야 어때요? 뭐 장사 안 되면 그냥 헐어가지고 개발업자한테 땅 팔면 되는데 이 구분 상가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때는 아파트 단지 내 상가가 안전자산이었거든요. 요새는 그렇게 얘기를 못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커뮤니티 시설하고 중복돼요.
아, 그렇죠.
그럼 뭐 헬스센터 다 중복되죠. 또 뭐예요? 커피숍도 있어요.
맞아, 맞아.
게스트하우스 있죠. 그리고 요새는 뭐 밥도 주잖아요. 삼시세끼 뭐 다 주잖아요. 요새는 뭐 삼식이 시대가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뭐 영식이 시대라고 바뀌었다고 그러잖아요.
밥 주는 곳은 진짜 부럽네요. 물론 돈 내야 되지만.
그러니까 마치 뭐 유럽의 그 성처럼 그 콘크리트 캐슬에서 다 모든 걸 다 해결하는 어떤 그런 사회. 이게 아파트 단지 내 상가도 이게 로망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저는 상가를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특히 이제 좀 연세 드신 분들은 자기 자녀분들이 소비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걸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지방의 혁신도시 가보시면은 심한 데는 뭐 한 70% 이상이 공실인 데도 많아요. 그게 앞으로 우리가 미래가 될 수 있어요. 고령사회에서는 상가 사서 따박따박 월세 받는다는 생각은 구시대적 로망이 될 수가 있다는 측면, 이거는 뭐 좀 염두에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긴 시간 거의 한 3시간 넘게 이제 인터뷰하고 있는데 결국은 부동산으로 부자가 되는 분들은 박사님 워낙 부동산 업계에 오래 계셨으니까요. 어떤 사람들인가요?
부자들은 원래부터 부자였다. 건물주는 원래부터 부자 없어도 부자였다. 우리나라 부자들을 보면요, 대부분이 부모 잘 만났거나 아니면은 사업 성공한 분들이에요. 재테크를 통해서 부자 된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제가 한 5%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부자 배우기는 돈 불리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죠. 그 사람들은 다른 방식을 통해서 돈을 불렸으니까요.
받았거나 자기가 사업을 했거나.
돈을 잘 관리하는 방법은 배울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모험적 투자를 하지 않고, 어떤 사람은 뭐 재테크는 뻥튀기라고 그러는데 저는 뻥튀기보다는 쌓아나가는 거라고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물론 부자분들이 의외로 겸손하시고 좀 생각이 좀 열려있는 분들이 많긴 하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뭐 이런 슈퍼카 몰고 이거 부릉부릉 하는 사람들은 그런 극히 드물고요. 대부분이 이제 샤이한 분들이 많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부자상하고 실제 만나는 분들 간의 갭은 굉장히 큽니다. 우리가 이제 배울 거는 이 부자들이 재테크를 통해서 부자 된 경우는 거의 드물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하다는 저는 말씀을 드려요. 저는 옛날에 코인 가지고 한 400억 번 분을 봤는데, 이분은 코인 거래업체 임원이었어요. 코인을 그러니까 당연히 그 근무하니까 뭐 그 회사 주식을 샀겠죠. 주식 팔아가지고 그 400억 번 건데.
그러니까 코인 사가지고 400억이 아니라니까요. 그런 사람 가끔 있어. 가끔. 천연기념물처럼 가끔 있어요. 부자들은 대부분이 우리가 생각하는 재테크 부자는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걸 저는 꼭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부동산 투자 잘 모르는 2030 세대 분들한테 뭔가 해주고 싶은 말씀도 있을까요?
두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나는 내가 하는 게 투자인지 도박인지 구분하는 거예요. 혹시 도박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내가 투자를 한다고 해놓고 실제는 이 모험성 투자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게 원금을 다 잃어버릴 정도로 risky한 걸 말하는 건데요. 투기를 반복하다 보면은 결국은 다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재테크를 잘못 배운 거예요. 그거는 재테크가 아니라 도박이란 말이에요. 오락이 오락, 오락을 배운 거겠네. 부자는커녕 중산층도 안 됩니다. 자, 보세요. 200만 원짜리를 내가 코인을 샀어요. 아니면 그보다 더 다른 어떻게 보면 오락성 투기를 했다고 봅시다. 다 잃어도 한 달이면 복귀돼요. 2천만 원이면요? 적어도 1년 걸려요. 2억이면요? 10년 걸려요. 20억이면요? 평생 가야 돼요. 200만 원 가지고 이른바 쌈짓돈 가지고 투자하듯이 아파트를 투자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더 큰 투자를 해서는 안 돼요. 도박은 파이를 키우면요, 한 방에 갑니다. 그래서 제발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내가 하고 있는 게 투자인지 도박인지를 분명하게 의사결정을 해야 된다. 두 번째, 이제 요번에 영끌 비투해가지고 고점에 사신 분들한테 좀 희망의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어요. 제가 가장 존경하는 유럽의 전설적인 투자자 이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말씀입니다. 이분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투자는 2 플러스 2는 4죠. 4가 아니라 5 빼기 1이다. 그러니까 항상 자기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르게 나타나고 나중에 가서야 예상대로 간다는 거예요. 어차피 부동산이든 아파트든 다 저는 우상향 하는 거예요. 돈이 풀린 만큼 물가 오른 만큼 이거 올라가는 거는 맞는데 울퉁불퉁한 모습이 나타나니까 이왕 산 거 너무 단기에 일희일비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까 5 빼기 1이 아니라 마이너스 1 더하기 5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좀 시장을 어떻게 보면은 좀 지켜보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모든 수익은 고통에 돈이 있어야 된다고 이 앙드레 코스톨라니께서 말씀하시는 거고, 그래서 저는 이걸 수익은 고통 이자로라고 얘기하거든요. 이게 중간중간에 겪는 스트레스 대가예요. 세상에 무슨 일이든 뭐 힘겨움 없이 얻는 열매가 있겠어요. 물론 이제 뭐 존부라고 그러죠. 존부가 힘든 거는 맞죠. 근데 이제 스스로 있잖아요. 어떻게 할 수 없는 방법이라면은 차라리 이걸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자기 염시가 좀 필요하다고 보는 거예요. 희망의 메시지를 자꾸 이렇게 자기 자신한테 던지는 거죠. 어쨌든 뭐 좋은 날이 올 거 아니에요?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이제 고진감래, 이거를 이제 믿어보는 것도 저는 좋은 것 같고, 저는 삶이든 투자든 앙드레 코스톨라니 말씀처럼 2 더하기 2, 4가 아니라 저는 마이너스 1 더하기 5가 될 수가 있다. 그래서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언젠가는 회복이 되는 거고, 상처 받지 않도록 해야 되고 우울증 안 가도록 해야 돼요.
자기의 마인드를 잘 관리하시는, 무엇보다도 마음을 다치면 안 된다. 어차피 뭐 젊은 시절에 뭐 수업료 냈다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아, 젊었을 때 하니까 괜찮지. 아, 도박을 200만 원 해서 괜찮지. 그걸 2억 해봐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 수업료 냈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어쨌든 훌훌 털고 일어나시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재테크로 이제 부를 쌓고 싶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그런 사람은 사실 현실에서는 거의 많지 않고 오히려 근로나 사업에서 부를 쌓은 분들이 더 많다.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문제예요. 제가 보면은. 그러니까 부자 따라 한다고 부자 될 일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내가 사람 관리하는 법, 그다음에 돈 버는 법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사업하는 법 이런 걸 배우는 건 맞다고 봐요. 그죠? 근데 우리가 부자 따라하면 부자 된다는 이거는 좀 잘못 알려진 것 같고, 오히려 배우려면은 부자들이 돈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약간 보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금액이 커지면은 배팅을 함부로 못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금액적 사고를 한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부자들이 보수적일 수밖에 없는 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사람들이 퍼센트지로 사고하는 게 아니라 절대 금액으로 사고합니다. 만약에 내가 1,000만 원을 투자했어요. 그럼 5% 터지면 얼마예요? 50 터지는 거죠. 이건 뭐 다음 달이면 복귀가 되지. 기분만 나쁘지 뭐. 그런데 만약에 100억을 투자했어요. 5% 터지면 얼마예요? 5억 터지죠. 그럼 골치 아픕니다. 그러면 큰 손들도 이거 5억 가지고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퍼센트지 똑같지만 뭐예요? 금액적 사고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고 보수적으로 투자하는 거예요. 분산하는 거죠. 뭐 이런 어떤 측면이 있다고 보는 거죠, 저는. 어쨌든 때로는 모험적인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항상 하면 안 돼요. 사놓고 기우제 지내면 안 돼. 때가 있어. 언제? 유열이 낭자할 때. 모든 사람이 아니라고 얘기할 때. 그런 역발상을 저는 갖는 건 좋지만 항상 때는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대부분이 지금 MZ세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게 상투 때 더 좋을 도와준다는 우상향 기우제를 지낸 거잖아요. 영웅 따라하기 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거기에서 어쨌든 보면은 문제가 생긴 게 아니냐. 가장 중요한 게 저는 합리적인 의심, 그다음에 중지, 맹신을 버리는 거, 그리고 체크 능력. 팩트 체크 많이 하시잖아요. 정보 검증 능력, 이걸 좀 어떻게 보면 키워볼까. 자꾸 특정 뉴스나 정보들만 받고 그게 또 심취하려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조금은 멀리서 바라볼 수 있는 능력, 이거를 좀 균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능력, 이런 게 더 중요한 게 아니냐. 그래서 절대로 팬덤에 빠지지 말라. 도그마에 빠지지 말라. 중심을 잡아라. 세상에 가장 중요한 게 건도라고 그래요. 건도. 건도가 뭐냐면은 이 권세권자거든요. 이게 이제 저울추권이라는 말도 있어요. 저울추권, 건도. 우리 조선시대에 우리 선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건도예요. 이 중심을 잡는 거예요. 밸런스. 지금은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내 스스로 중심을 잃지 않는, 정보가 진짜인지 아닌지를 반드시 체크할 수 있는 이런 검증 능력. 이런 게 어떻게 보면은 포노사피엔스 시대, 유튜브 시대의 어떤 그런 중요한 덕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박사님 모시고 사실은 마음속으로는 집값 하락 언제 멈추고 언제 반등하고 어디 사야 되는지 이런 거 여쭤보고 싶었지만 오히려 더 중요한 이제 투자의 밸런스랑 철학에 대해서 이제 배울 수 있는 시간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 만남의 손님은 박원갑 박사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소중한 시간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 작가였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